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랑아. 엄마, 내가 말하는 게 좀 부끄럽다. 엄마가 해주라 좀.
왜?
정말 부끄러워. 내가 말하는 게 엄마가 좀 해줘.
그래가 유튜브 어떻게 해?
한번 해볼게.
뭐부터 할 건데?
유튜브, 이게 배우라고 하는 거야? 나한테?
음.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운동?
뭐 때문에 하는 거야?
교정기.
똑바로 서야지 그러면. 뭐를 교정하는 거야?
다리.
다리 왜?
돌아가서 안으로.
그래서?
교정기를 제가 차고 있어요. 발이 좀 많이 돌아가가지고 교정 빨리 되라고 교정기를 막 차고 있어요. 그런데 예랑이가 아까 전에는 오늘 아까 전에는 지금 밤에 몇 분에 같이 이렇게 비키라고 언니 발 밟았어요, 계속. 그런데 지금 또 하고 있어요, 예랑씨가. 왜 그러는지를 모르겠어요. 아실은 자리야. 예랑아, 그만 좀 하렴. 그렇게 말 좀 해봤더니 지금 그래도 계속 하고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왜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어요. 전 아직도 언제까지 할지요. 여러분들 아세요? 어린이 여러분요? 엄마가 잠깐만 말해줘봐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 무슨 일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침에 뭐 했지? 몰라? 아침에 지금 아빠를 보고 싶죠? 어린이 여러분, 아빠. 그런데 아빠는 지금 돈 벌으려고 회사에 갔어요. 그런데 지금 돈 버는 중인데 가고 있는 중인지는 모르겠어요. 돈 버는 중인 것 같아요. 어린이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엄마는 지금 찌뽀를 맛있게 먹고 있어서 <laughs> 왜? <laughs> 엄마는 지금 찌뽀를 맛있게 먹고 있다가 다 먹어서 춤을 즐겁게 추고 있어요. 예랑이 앞에서. 예랑은 지금 뭐가 싫은지 울보처럼 우는데 엄마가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어떡해. 그리고서 또 춤을 춰요, 엄마는. 어린이 여러분. 근데 엄마가 또 손을 두 손 예랑이한테 내밀었다가 안아줬어요. 그랬더니 예랑이 기분이 울다가 웃어서 똥구멍에 탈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웃기죠? <laughs> 엄마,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예랑아, 네 기분은 오늘 어떠니? 예랑이, 네 기분 어때? 좋아, 싫어? 화났어. 좋대? 엄마, 예랑이 기분이 어떤지 말해주세요.
응.
말을 못해.
노래나 한 곡 부르세요.
네?
손 그렇게 하지 말고 노래나 한 곡 부르세요.
제가 왜요? 엄마, 피날 가족에서도 그거 없었잖아, 노래. 한국
그러면 춤을 추든지.
춤도 없었잖아.
응, 잘 맞추더라.
누가?
넌 피나이 가족이 아니야.
그러면?
사랑이지.
우린 다르게 해?
음,
난 내 마음대로 해?
음.
제가 춤과 노래가 너무 부끄러워서 좀 안 했어요. 괜찮죠? 엄마, 얘랑 기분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아까 왜 대답을 안 해줬죠? 춤추라고 노래하라 하고. 엄마, 예랑이 기분 어떤지 말해줘봐요. 네? 엄마, 예랑이 기분 어떤지 말해주세요. 좋아 보여요? 싫어 보여요? 말해주세요. 엄마가 결정해요.
좋아.
좋대요?
응.
네. 우리 엄마가 오늘은 기분이 아주 좋나봐요. 제가 조금 나긴 했지만 좋나봐요. 기분이 아주요. 그런데 지금 엄마, 예랑이 뭐 때문에 안고 있는 거야?
울어서.
예랑이가 아까 전에 울고 있어서 안아달라고 그래서 엄마가 안아주고 있어요. 언제까지 안아줄지 모르겠지만 계속 안아주고 있을 거예요. 지금 엄마가 앉았는데요. 엄마가 앉았는데요. 엄마가 지금 안고 있으니까 예랑이 기분은 좀 좋은 것 같아요. 뒤에 모습을 앞에 얼굴을 예랑이가 못 보니까 정말 아쉽네요. 그런데 그거 촬영권을 보고 있어요. 예랑이는 그래도 다행이네요. 예랑이가 안 오길 잘해서요. 안 울어서요. 예랑이가.
빠이빠이.
바이바이. 다음 영상 찍자, 엄마.
응, 빠이빠이.
바이바이.